3절 다 찾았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아멘. 마이크 소리 조금 더 올려줘요. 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 이제 이때 시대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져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50년 전이에요. 이제 북이스라엘이 곧 앗수르의 패망해서 다 죽습니다. 이게 이제 50년 남았어요. 50년 남았을 때 북이스라엘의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북이스라엘이 망할 건지, 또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 왕인데, 이 호세아가 지금 이제 선지자로 활동하다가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 북이스라엘 왕 이름이 뭐냐 하면 왕 이름이 호세아예요. 뭐라고요? 왕 이름이? 지금 이스라엘이 망할 거다 예언하는 선지자 이름 뭐죠? 호세아. 그 호세아가 예언하고 50년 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는데 그때 북이스라엘 왕 이름이 뭐라고요? 호세아. 호세아. 그렇게 망해요. 50년 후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722년 전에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망합니다. 앗수르에. 그렇게 망하는데 이 호세아 선지자, 호세아서 읽어본 사람, 호세아서 한번 읽어본 사람 한 번이라도 읽어봤어? 다른 사람은 읽어본 사람? 호세아서 읽어본 사람 없어요? 성경 구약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본 사람? 구약 읽어본 사람도 없나? 읽어봤어, 주원이? 시연이는 못 읽어봤어? 아직도 한번?
제대로 읽은 적
제대로? 어쨌든 한번 읽어봤냐고. <clears throat> 자, 호세아서가 어떤 내용이죠? 호세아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호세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말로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가정을 통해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호세아에게 나타나서 얘기합니다. 호세아야, 너는 가서 아주 음란한 여자, 그러니까 그냥 막 이 남자하고 잠자고 저 남자하고 잠자고 이 남자 사귀고 오늘은 이 남자하고 자고 내일은 저 남자하고 자고 이런 여자를 한 명 찾아가지고 그 여자하고 결혼해. 그렇게 얘기해요. 시연아, 하나님 시연이한테 나타나서 그러면 시연이 그런 여자하고 결혼할 수 있겠어? 그 여자 너를 사랑 안 해. 오늘은 너하고 잤다가 내일은 다른 남자하고 잤다가 모레는 또 다른 남자하고 이런 여자야. 어? 시연이 결혼할 수 있겠어?
모르겠어요.
하나님 하라는데 해야지. 모르겠다니. 해야지.
아, 네.
<laughs> 어?
네.
그래, 하나님이 호세아한테 나타나가지고 그러는 거야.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것을 받은 선지자가 호세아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젊은 총각 호세아한테 나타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 예쁜 아가씨, 신앙심 좋은 아가씨하고 결혼해야 하지 않고 너는 너희 나라에서 제일 음란한 아가씨, 그냥 막 결혼할 생각도 없고 그냥 막 이 남자 저 남자 그냥 막 다 좋아하는 아가씨, 그 아가씨하고 결혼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저 사조 옆으로 좀 당겨라. 은총이 내 보이냐?
네.
아, 이게 너희가 사조냐? 2조. 난 너 눈 한쪽밖에 안 보여. 이쪽으로 당겨.
저는 한쪽으로 보고 있어요.
한쪽으로. 안 보이면 딱 보이는 자리에 앉아. 어? 자, 알리나도 조금 이쪽으로 당기든 이쪽으로 당기든 좀 딱 바로 그래. 그래서 호세아가 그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그 여자 이름이 고멜이에요. 이름이 뭐라고요? 고멜이에요. 고멜과 결혼해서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아요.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는데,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는데 결혼해서 같이 사는데 이 이제 호세아의 부인이 결혼하기 전에 늘 그냥 이 남자하고 오늘은 이 남자하고 데이트, 내일은 저 남자하고 데이트, 늘 이런 버릇이 없어질까요? 안 없어질까요? 결혼했다고 해서 안 없어지는 거예요. 결혼해도 내 남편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남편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남자, 멋진 남자 있으면 그 남자 쫓아가는 거예요. 그냥. 어휴, 저 남자 잘생겼네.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나하고 사귀어요 하고. 자기 남편 옆에 있는데도. 이해가 안 되죠?
그렇게 막 간다는 거야. 그렇게 막 가서 있으면 또 호세아가 찾아가서 막 자기 아내를 데려오는 거야. 뭐 돈을 줘야 되면 돈을 주고 또 데려오는 거야. 데려와서 같이 살면 또 호세아의 아이를 한 명 낳는 거야. 아이 놓고 또 도망가는 거야. 그럼 또 가서 또 데려오는 거야. 늘 이러는 거야. 여러분 이해 잘 안 되죠? 하나님 이걸 통해서 뭘 얘기하실까요? 자, 하나님은 구약의 이런 모든 이야기들은 비유인데, 자, 호세아는 누구를 비유할까요? 다빈이.
하나님.
하나님. 자, 호세아 아내 고멜은 누구를 비유할까요? 자, 2조가 한번 얘기해봐. 호세아 아내 고멜은 누구일까? 누구를 비유해서 이렇게 할까? 어? 막 창녀 같은 그 아내는 누구야 도대체? 하나님 누구를 비유한 거지? 5조 얘기해봐. 2조는 대답을 못하네. 5조 얘기해봐.
우리를 비하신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비유하는, 예수 믿는 사람. 자, 그러면 그 아내와 막 놀아나는 그 남자, 어? 호세아가 아니라 그 아내와 막 놀아나는 그 남자는 또 누굴 비유할까? 4조, 2조, 2조,
죄요.
죄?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상이에요, 세상. 사탄 마귀 세상, 세상. 그래서 하나님이 이 호세아를 통해서 호세아의 가정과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들 왜 그래 도대체? 어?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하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지냈죠? 하나님하고 좀 잘 지내면 이렇게 하나님 잘 섬기다가 갑자기 어느 날 또 하나님 안 섬기는 거야. 또 막 우상 섬기고 그러죠. 하나님은 뭐 이스라엘한테 잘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 늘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이스라엘 사랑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또 어디 가서 막 다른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고 이렇게 한단 말이지. 어? 그러다가 막 힘들면 또 다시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도와주면 또 잠깐 그렇게 있다가 또 편안하게 되면 또 다른 남자한테 또 가는 거예요, 또. 어? 그게 여러분과 나의 모습이야. 그렇지? 안 그래요, 여러분? 어? 그게 우리의 모습이야. 우리의 모습. 응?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늘 변함이 없는데 우리는 오늘 기분 좋으면 하나님 좀 잘 믿어볼까? 아, 기도 열심히 해볼까? 아, 예배 열심히 드려볼까? 그러다가 내일 돼서 기분 나쁘면 예배 안 드려. 하나님 누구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막 죄 짓는 거야. 죄 지어도 하나님 생각도 안 해. 어? 뭐 하나님 내가 왜 죄를 안 지어야 돼? 죄 짓고 싶은 대로 죄 짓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그러다가 또 회개하고 또 하나님 또 이렇게 혼내면 또 회개하고 또 와서 하나님 다음부터 잘할게요. 또 그러다가 또 좀 좋아지면 또 나와서 또 죄 짓고 늘 그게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하나님이 어떤 느낌일까요? 응? 하나님이 만일에 인간 같았으면, 원준아, 하나님 만일에 나 같았으면, 내가 만일에 목사님이 하나님이었다면 한 두세 번은 봐주겠지? 몰라. 두세 번이라도 봐줄지. 안 봐줄 것 같아. 예를 들어 목사님이 임 목사님하고 결혼해서 벌써 한 25년 가까이 사는데 임 목사님이 오늘은 나하고 이렇게 데이트하다가 내일은 다른 남자하고 데이트하다가 또 왔다가 다른 남자하고 데이트하고 왔다가 이러면 <laughs> 하루도 못 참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은 참으시는 거예요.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10번이 아니라 100번이 아니라 1000번 그렇게 해도 또 그래, 또 사랑하고, 그래, 또 와, 또 안아주고, 그래, 또 그랬어? 그래, 또 한 번 또 용서해주고, 계속 용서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계속 사랑할까요, 우리를? 왜? 왜? 에세, 하나님 왜 우리를 그렇게 계속 용서하지?
아멘. 우리를 사랑하니까요.
그래, 우리를 사랑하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거지?
엄청 많이.
그래, 엄청 많이. 교원아, 엄청 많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어, 하나님이? 교원. 아멘 하고 일어났다.
우리가 죄를 몇 번이고 지어도 용서해 주시는 다.
그래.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본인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하나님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정도. 신이 왜 죽어? 신이.
신이 왜 죽어? 신이 자기가 만드는 피조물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예수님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지, 규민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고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천국 보내려고 하나님이 그 고통을 직접 다 당해보는 거야. 아, 도대체 아픈 고통이 어떤 느낌이지? 하나님 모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다 당해봤어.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와가지고 규민이는 여기 못 안 박혀봤지? 오늘 한번 우리 시험해볼까? 어? 예수님처럼 한번 시험해볼까? 우리 가시만 찔려도 죽을 것 같지? 손에 가시만 하나 찔려도 맞지? 바늘로 이렇게 찔러도 아프지? 우리 바늘만 찔러도 아파. 근데 여기에 못으로 그냥 대못으로 꽉 박았다고, 여러분 때문에. 발에 꽉 박고 창으로 찔리고 채찍질 맞고 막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 죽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 당신의 목숨을 내어 걸 정도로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용서 안 할 수 있는 게 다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까지 우리를 위해서 다 내어놓으신 분이기 때문에 원준이가 아무리 나 하나님 싫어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원준이를 안 놓는 거예요. 원준이 나는 하나님 싫어요, 나는 갈래요 해도 하나님 끝까지 원준이를 기다리고 아끼고 또 품어주는 거예요. 죄를 짓고 도망가도 또 하나님 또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우리가 광선처럼 이렇게 도망간다 그래도 광선, 빛의 속도로 우리가 도망가, 하나님에게부터 빛의 속도로 도망가도 하나님은 그곳에 또 계신 거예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시편 기자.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에게부터 도망가고 멀어지려고 해도 도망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에게 멀어지고 벗어나려고 해도 하나님은 그걸 용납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여러분이 아무리 엄청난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너 엄청난 죄를 지었네? 수인아, 너 왜 죄 지었어? 너 그런 죄 지으면 돼, 안 돼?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야, 하나님. 끝까지 그냥 그래. 그래도 내가 널 사랑해. 하고 하나님이 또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걸 몇 번? 몇 번 해주죠? 수없이 해주, 수없이. 한없이. 하루에도 여러분이 죄를 몇 번 지어요? 규민이는 죄 몇 번 짓지 하루에?
정확히 한 번은 넘게 된 것 같아요.
한 번은 넘게 짓는 것 같아? 그래. 그래. 규민이는 착해서 죄도 안 지을 것 같아. 나쁜 생각도 안 하지, 규민이는?
어, 잘 모르겠어요.
어? <laughs> 그래. 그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린 죄를 많이 지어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린 죄를 많이 짓는데 그 많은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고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채찍질 때리고 우리를 막 혼낸다면 우리는 남아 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어? 그렇지만 하나님이 늘 그럴 때마다 또 용서해주고 또 용서해주고. 어? 여기 시연이 형이 목사님 앞에 앉아있는데 시연이 형이 목사님한테 잘하는 게 많을까 못하는 게 많을까?
못하는
규민아. <laughs> 혼날 일이 많을까 칭찬받을 일이 많을까?
옛날에.
내가 어제 시연이 형 때문에 잠을 못 잤어. 12시 넘게까지. 어? 규민아, 내가 어제 시연이 형 때문에 12시 넘게까지 잠을 못 잤어. 어? 덕분에 앉아서 오래 기도했지만, 어? 막 혼내고 싶지만 그래, 또 한번 참아야지. 하나님은 오직 하겠어? 맞죠, 여러분? 어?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인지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러분이 평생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느끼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것에 감격해서 여러분 울면서 이제 5조 저기 뒤에다, 아 1조 저기 뒤에다 너희 쫓아자. <laughs> 이제 12월 달은 그래. 그래서 여러분, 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SL 여기 봐야지. SL 지금부터 SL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또 죽을 때까지 가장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지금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여러분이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걸 눈물 흘리면서 여러분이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이 점점 점점 커져야 돼요. 아멘. 여러분이 해야 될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다른 거 없어. 어? 하나님이 원하는 호원이 여자친구 없다 그랬나? 없어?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
네.
그래. 언제 사귈 거야?
몰라요.
안 사귈 거야? <laughs> 결혼을 해야지. 자, 호원이가 어떤 아가씨를 사귀었어, 호원아. 어? 호원이 어떤 아가씨를 사귀었어? 그래도 사귀어, 나중에. 어떤 아가씨를 사귀었어? 근데 그 아가씨가 호원이를 몇 퍼센트 사랑하면 좋을까? 응?
음,
한 50% 사랑하면 좋을까? 50% 호원이 사랑하고 50% 다른 남자 사랑해도 될까? 그럼 넌 어우, 나를 50%나 사랑해주네? 아유 감사해. 그럴 거야? 어? 아, 호원이는 너무 인자해서 내가 그럴 것 같아. 50%만 사랑해도 감사합니다 할 것 같아 왠지. 어? 근데 원준아, 원준이는 몇 퍼센트 사랑해야 돼? 너를?
어,
응? 그거 생각해야 돼? 어? 규민아, 너는? 어? 99%? 99% 널 사랑하고 1%는 다른 남자 사랑해도 돼? 어? 아, 왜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기가 없어?
진효가 없어.
<laughs> 어? 100%가 아니라 한 10,000% 사랑해야지 나를. 어? 맞지? 여러분 아니면 나는 규민 씨 없으면 나는 죽을 거예요. 막 이 정도로 너를 사랑해야지, 규민아. 그렇지? 어? 나는 호원 씨 아니면 나는 이 세상 못 살아요. 이 정도로 사랑해야지. 어? 호원 씨가 나를 사랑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뭐 그냥 뭐 같이 데이트해도 되고 안 해. 이 정도는 아니야. 이런 여자하고는 사귀면 안 돼, 호원아. 알았지? 호원이 <laughs> 큰일이야. 호원이 아가씨 사귀어야 되는데. 어? 그래야 돼, 여러분. 알았어요? 어? 사랑을 하되 정말 모든 걸 다 들여 사랑을 해야 돼. 목사님이 대학교 때, 목사님 대학교 때, 이제 교회 이제 청년들이 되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너는 이상형이 누구냐? 누구를 원하느냐? 어떤 사람을 원하느냐? 그런 기도를 하고 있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목사님 한번 생각해 봤어. 나는 어떤 여자가 나한테 어울릴까? 근데 그때 목사님이 성경의 호세아서를 열심히 읽을 때였어요. 호세아서를.
어,
그래서 호세아서를 읽는데 성경에 많은 위인들이 있는데 호세아 선지자가 너무 위대한 거야. 목사님이 대학교 때 성경을 보는데 이 호세아 선지자가 성경에 나오는 어떤 위인들보다 요셉, 다윗보다 목사님 보기에는 더 위대한 거야. 너무 위대한. 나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일을 이 호세아 선지자는 결혼하라 그러면 창녀하고 결혼하고 애기 놓고 도망가면 가서 또 데려오고 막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대학생들이 이 호세아서를 읽는데 너무 위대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 호세아 선지자가. 그래서 이 목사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렇게 호세아 선지자는 죄가 많을까요? 죄를 많이 지어서 하나님이 징계로 너는 저 창녀하고 결혼해라 그랬을까요?
음,
아니에요. 선지자이기 때문에 정말 그 시대를 이끌어갈 위대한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하고 딱 하나 되는 사람. 그 사람한테 하나님이 그런 명령을 하신 거예요. 너는 저 창녀하고 결혼해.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 목사님이 대학교 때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그 당시에 의인 호세아 선지자도 창녀하고 결혼했는데, 응? 목사님이 이렇게 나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나는 죄가 엄청 많은 거예요. 죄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하나님, 저도 저에게도 거룩하고 예수님 잘 믿는 여자를 주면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너무 죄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호세아 선지자처럼 창녀 같은 그런 여자, 정말 이 세상에 아무도 결혼 안 하려는 그런 여자, 그런 여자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 여자를 데리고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계속 회개하면서 이제 그런 기도를 했어요. 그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어떤 여자를 주셨어요?
그런 <laughs> 기도를 했는데 내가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어떤 여자하고 결혼했냐면, 어떤 아가씨하고 결혼했냐면, 하루는 장애인 선교를 하러 갔어요. 장애인 선교. 장애인 선교를 하러 가서 장애인들 막 수백 명을 이렇게 돌보는 그런 일을 하러 갔는데, 그런 일을 이제 계속 이제 목사님이 그런 일을 했어요. 선교를 했는데 우리 임 목사님도 그 일을 합니다. 임 목사님 그 일을 아주 막 목사님보다 한 10배, 1000배 더 많이 했던 사람이야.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알게 된 거예요. 임 목사님 알게 됐어. 그래서 데이트하러 가자. 임 목사님 데이트하러 가. 우리 어디 가요? 그러면 어디 가요? 그러면 가는 곳이 어디냐면 장애인 봉사활동하러. 그래서 장애인 막 똥 사두고 똥, 장애인 정말 지적 장애인들은 똥도 못 가려요. 똥 못 가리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면 목사님은 주로 이제 어떤 장애인들이냐면 정신은 멀쩡한데 신체로 좀 문제 있는 그런 장애인들. 그래서 가서 공부도 가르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임 목사님은 지적 장애인들을 돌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그래서 한번 같이 이렇게 봉사로 가면 막 침 막 흘리고 몸에 막 더러운 거 묻은 그런 청년들이 막 이렇게 몸을 꼬으면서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안으려고 해. 그럼 안아줘야 돼요? 안 안아줘야 돼? 안아줘야 되지. 근데 그게 처음엔 너무 부담되는 거야. 못 안겠는 거야. 그래도 안 안아주면 상처가 되니까 안아는 줘. 억지로 안아주는데 나는 너무 어려운데 옆에 임 목사님은 어떻게 하냐면 막 안아주고 닦아주고 막 똥 놓은 거 그 옷하고 빨래하고 다 빨아주는 거야. 어? 그래서 젊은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야, 저렇게 사랑이 넘치는 아가씨하고 결혼하면 사랑 많이 받겠다, 그 생각을 한 거야. 그 생각을 했어. 그래서 어디 데이트만 갔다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거야. 데이트만 갔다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이렇게 결혼해서 사니까 사랑을 많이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어? 시연아, 많이 받았을까? 못 받았을까?
못 받았어요.
못 받았어, 못 받았어. 나한테 올 사랑이 없는 거야. 어? 그냥 시간 있으면 늘 결혼해서도 그런 일하고 그런 사람 돌보고 교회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늘 그 사람한테 가서 뭘 하고, 어? 뭐 집에 뭐 조금이라도 좋은 거 있고 맛있는 거 있으면 다 거기 가고 하나도 없는 거야, 우리 집에는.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아들하고 딸이 있는데 이 아들 딸이 점점 자라다 보니까 이제 크니까 뭐 먹고 싶은 게 있잖아. 그럼 누가 선물을 주잖아. 그러면 선물이 어제 있었는데 오늘 보면 없어. 엊그제 있었는데 없어. 얘들이 안 거야. 아, 이거 엄마가 이거 가지고 누구 딱 주는구나. 이제 안 거예요. 알고 나서부터는 걔들이 어떻게 하냐면 누가 선물 딱 오지? 그럼 이게 먹고 싶으면 다 뜯어놓는 거야. 못 주게. 다 뜯어놓는 거야. 그래 엄마가 못 주니까 <laughs> 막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목사님이 대학교 때 하나님 창녀하고 결혼하게 해주세요. 저도 호세아 선지자처럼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했더니만 하나님이 창녀를 준 게 아니라 의인을 준 거예요. 그래서 20년 넘게 사는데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정말 어려웠어. 정말 어려웠어. 뭐 하나 한다 그러면 그냥 줄기차게 해야 되는 거예요. 뭐 봉사 한번 한다 그러면 쉬면 안 되는 거예요. 아파 죽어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차라리 만일에 목사님 기도대로 하나님 창녀를 주셨다면 편하게 살았을지 모르는데 <laughs> 반대되는 사람을 줘가지고 이게 신앙생활은 도움되는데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결혼했을 때는 목사님이 신앙이 좋았는데 좋았던 것 같은데 결혼할 때까지는 결혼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이 목사님이 신앙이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그렇게 해서 목사님하고 역전이 된 거예요. 목사님하고. 그래서 어느 순간에 목사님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정말 창녀 같은 그런 여자 줘도 제가 데리고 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에서 의인 같은 여자를 줄 거예요. 아멘.
네.
<laughs> 그래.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깨달아야 돼요. 호원아, 알았지? 신앙생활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거야. 우리가 왜 교회 나오냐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달아가는 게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 하루에 한 가지라도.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네. 그 감격을 우리가 감동하면서 그 마음에 그런 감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그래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여러분 느끼려고 해야 돼요. 하나님 느끼게 해주세요. 안 느껴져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요. 하나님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이 느껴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눈물이 나와야 되는데 눈물이 안 나와요. 하나님. 막 애통해야 되고 내 죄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해야 되고 원통해야 되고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면 감사해서 눈물이 나야 되는데 저한테 그런 눈물이 없어요. 하나님. 땅을 치고 회개하는 그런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 생각하면 막 감사해서 눈물이 터지잖아요. 이런 여러분들의 그런 기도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그런 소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합시다 그러면 정말 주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는 눈물도 흘려야 되고 그것을 언제 흘려야 돼? 지금 흘려야 돼. 지금. 예배만 드리면 찬송가만 부르면 눈물이 나요. 찬송가. 지금 목사님은 눈물이 많이 말랐어요. 말라가지고 찬송 불러도 잘 눈물이 안 나고 기도해도 잘 눈물이 안 나는데 목사님 여러분만 할 때는 찬송가만 부르면 눈물이 흘렸어요. 정말. 예배당에 딱 앉아서 찬송가만 부르면 예배 끝날 때까지 그냥 눈물이 계속 나요. 토요일 날 이렇게 혼자 이 예배당 지하에 가서 기도하면 그렇게 하나님이 울게 만들어요. 울면서 막 기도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내 죄 지은 게 너무 원통해서 눈물이 그냥 막 계속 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돼. 지금. 지금 하지 않으면 여러분 일평생 못해요. 지금 그 사랑을 느껴야 돼. 여러분이 더 크기 전에. 지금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대학교 때.
그 하나님과의 그 사랑 교제, 그것을 여러분이 체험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호세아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봤지만 하나님의 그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 도망가도 또 쫓아와서 우리를 데려가시는 그 사랑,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오늘 하루는 한번 느끼려고 노력해 봅시다. 하나님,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오늘 느끼게 해주세요. 그 사랑을 제가 1%라도 느끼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려고 오늘 한번 몸부림쳐 봅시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죄를 짓고 저희들 욕심대로 저희들